고대병기 특집. 일단 고대병기가 뭐냐면 일단 가장 강력한 원피스에서 병기다. 솔직히 말하면 원피스 뭐 대포 선에서 정리하기 때문에 별로 안 대단한데 이 고대병기만큼은 진짜 사기지 않을까요?
그 정도 차이겠죠. 지금 대포와 뭐 핵미사일 이 정도 차이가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신의 이름을 가진 세 가지의 고대병기 플루톤, 우라노스, 점점점 포세이돈 이렇게 한 거는 지 딸이니까 어, 조금 뜸을 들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고대병기란 무엇인가? 아까 방금 말했다시피 일단은 신의 이름을 가진 무기인데 현재까지 세 가지밖에 몰라. 아니면 더 있을 수도 있어. 넵튠이 모르는 걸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내가 볼 때 고대병기잖아. 그러니까 아마 팔백 년 전부터 존재를 했을 거야 분명히.
음.
그런데 그 팔백 년이나 된 오래된 무기가 신식 병기 모든 것보다 더 좋잖아. 그렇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사람이 만들었고 어떻게 만들었고 왜 만들었고 이런 것도 굉장히 궁금해요. 그리고 일단은 플루톤 한 발만 쏘면 섬 하나를 흔적도 없이 날려버린다는.
근데 한 발만 쏘면 삭제라. 한 발만 쏘면이잖아. 그러면 여러 발 쏠 수 있다는 거잖아.
어, 어.
난사해버리면 진짜 고대병기 하나만 있어도 지구가 위험하다.
첫 번째 고대병기 플루톤, 가장 먼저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 가장 먼저 등장하지 않을까 이랬는데 지금 상황만 보면 제일 늦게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포세이돈 나왔고 우라노스도 나온 걸로 추정인데 플루톤 아직 꽁무니도 안 보여.
어, 포세이돈 나왔고,
일단 처음에 엄청 초반이야. 알라바스타 이때부터 플루톤이라는 존재가 언급이 됐습니다.
음, 포네그리프의 고대병기의 위치가 적혀있잖아.
음.
그래서 크로코다일이 로빈이 이걸 읽을 수 있어서 자기 파트너로 영입을 해서 읽어봐라, 이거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야 플루톤, 이렇게 물어. 뭐라 적혀 있었습니까?
카이도 집안에 숨겨져 있다.
어. 자, 그런데 크로코다일은 약간 헛다리를 집어. 플루톤이 존재한다는 건 코브라의 반응만으로 충분히 알 수 있었다. 포네그리프에 기대지 않고도 얼마든지 내 힘으로 찾을 수 있어. 이 나라가 손에 들어온 건 시간 문제니까. 이런 말을 왜 했냐면 로빈을 얘가 죽여버려. 그냥 로빈이 자꾸 배신 때리고 안 알려주니까.
<laughs>
그런 다음에 플루톤이 백 퍼센트 있으니까 뭐 알라바스타 먹으면 언젠간 찾겠지 이랬는데 실제로는 플루톤도 없어. 그리고 코브라는 뭔지도 몰랐습니다.
어, 근데 코브라에 반응하면서 헛다리 짚고 포네그리프 뭐 내 힘으로 찾을 수 있다 이것도 헛다리고 이 나라에 손에 들어오는 시간 문제도 루피한테서 헛다리야. 다 틀렸어 여기 있는 말.
<laughs> 완전.
싹 다 거짓.
자, 그리고 두 번째 고대병기는 포세이돈입니다. 포세이돈은 시라호시였습니다. 원래 고대병기라 하니까 어, 무슨 뭐 대포 달린 뭐 화산, 화, 어, 함선, 뭐 항공모함 이런 거를 생각을 했는데 포세이돈은 어, 시라호시였고, 시라호시가 왜 포세이돈이죠?
어, 미사일 뭐 시라호시가 그냥 능력이 세거나 힘이 세서가 아니라 능력이 있잖아.
음.
능력이 세거나 뭐 힘이 세서가 아니라.
해왕류들을 지 말에 복종시켜서 할 수 있어. 해왕류가 얼마나 사기냐면 샹크스 팔 원콤 내버려.
<laughs> 그거.
이스트 블루 제일 약한 바다에 사는 놈. 중심부의 해왕류는 얼마나 셀까?
자, 그리고 이거는 시라호시의 능력이죠. 일단 어인, 해왕류 아니면 인어 이런 모든 물고기들을 다 조종할 수 있고 복종을 한대. 걔들이 무조건 말을 따라.
자, 우라노스, 우라노스도 이게 엄청 꽁꽁 숨겨놨다가 이번 최신화에 떡밥이 풀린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어, 우라노스는 아직까지는 뭐 크게 공개된 게 없었고 하늘섬에서 뭐 있다 이런 것만 공개가 되었죠. 로빈이 하늘섬에서 읽는데 우라노스가 있는 그곳? 약간 이러면서 말았어.
어.
그리고 티치도 읽을 수 있을 가능성이 전 있어 보여요.
오.
티치의 취미가 역사 공부 플러스 고고학이거든.
딘지가 역사 공부 책 보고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데 웃기겠다.
그리고 티치가 지능이 뛰어나잖아. 그래서 뭔가 뭔가 티치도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열받으면 지진으로 치고 막. 자, 우라노스가 전기를 다루는 고대병기 중 하나죠.
전기를 다루는 건 아니고 그냥 큰 충격파다. 원기옥 같은 느낌으로 한 번에 빵 터뜨려버린.
그러니까 이렇게 좀 모은 다음에 팡 하고 터뜨려버리는 거죠.
그랬는데 루루시아 왕국, 왕국인 거 보니까 크기가 최소 드레스로자급은 되잖아.
음.
그런 거대한 섬이 흔적도 없이 삭제되고 에넬이 이상한 노아 그 맥심 방주 타고 가잖아, 달로.
음, 음.
그게 우라노스라는 설도 있었어.
아, 그렇죠.
위치가.
하늘섬에 그런 고대 관련된 자료들이 싹 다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
음, 그리고 하늘섬이고 에넬이 타고 다니고 그것도 약간 번개를 뿜을 수 있고 이래가지고 혹시 에넬이 타고 다니는 배가 고대병기인가 아닌가 이런 말이 있긴 한데 에넬은 지금 달에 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좀 적긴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세계정부의 주도하에 고대병기 부활 시도가 있습니다. 원래는 세계정부가 이 병기가 너무 강력하잖아. 솔직히 말하면 플루톤 막말로 마리조아에 쏴뿌면 진짜 열받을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어.
플루톤이나 우라노스나 이런 거 시라호시라도 물고기 다 보내면 세계정부에 피셔 타이거 한 마리한테 터지는 거 보니까 우라노스 하나 터뜨리면 말이 좋아 절반 이상 까지거든.
<laughs> 어. 그래가지고 고대병기를 꽁꽁 숨겨놓고 약간 고대병기 부활시키려고 고대문자 이런 거 걸리면 사형시키고 이랬는데 이번에는 아예 그냥 내가 쓸란다 이러고 있습니다.
어, 버스터콜하고.
왜냐하면 비그마무랑 카이도우가 연합을 하니까 지들도 좀 막기 힘들어 보인 거야 얘들은. 그래서 오로성들이 말하죠. 신의 이름을 가진 고대병기를 우리가 그냥 써보자. 에이씨, 해적들 그냥 쓰지 말게 하고 우리가 씁시다 이래가지고.
어, 근데 훨씬 이게 낫죠, 얘들 입장에서는.
자, 그리고 이제 프랑키도 조금 고대병기와는 관련이 있는 친구다.
플루톤 이거를 지가 재생시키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얘가 설정상 천재야. 그래가지고 한 번 본 설계도를 다 기억을 한대.
음.
그래갖고 만약 플루톤의 설계도를 얘가 기억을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만들려고 딱 할 수도 있습니다.
음. 이렇게 춤추고 있으면 그냥 무쓸모 로봇 깡통인데 만약 이거 만든다? 그럼 미래에서도 영향을 끼친 몇 명 안에 들 거야 무조건.
음.
이무 우라노스 이게 뭐냐? 좀 최신화에 나온 내용입니다. 이거는.
오케이. 이무가 일단은 우라노스인지 아니면 자기 능력인지 뭐를 사용해가지고 루루시아 왕국을 소멸시켜버렸잖아.
음.
근데 이런 언급이 또 나와. 이상한 함선 같은 게 떠다닌 이후에 어, 굳이 그런 말을 했다? 이거는 약간 우라노스 거야. 아니면 이무가 뭐 배 타고 왔을 수도 있잖아.
어, 뭐 이렇게 이무가 뭔가를 지시를 한 다음에 루루시아 왕국에 거대한 뭔가가 떨어졌거든. 근데 루루시아 왕국이 삭제가 돼버렸어.
자, 그리고 이제 최종전을 완성할 비밀병기 이무와 조이보이의 의지를 이은 루피가 이렇게 맞다이를 깔 거고, 그게 아마 원피스에서 진짜 가장 재밌는 전투가 되지 않을까.
음.
오다 작가님도 이랬어. 내가 가장 그리고 싶은 건 와노쿠니지만 재밌는 거는 이거고 정상결전을 뛰어넘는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기 때문에.
오, 그렇죠. 고대병기와 이무, 루피 뭐 이런 친구들의 큰 싸움, 진짜 역사를 바꿀 싸움이 시작될 거다.
음. 근데 이무 이렇게 누가 설계도, 아 상상도를 좀 그렸는데 루피의 엄마다 뭐 이런 설도 있거든요.
허허.
그래갖고 시시시시 엄마였구만 이러면서 동맹을 냅니다.
<laughs> 아니 그래, 둘이 화해하면 만약에 어떻게 됩니까 이게요?
어?
싸우려고 했는데 만약에 화해 전개로 끝나면
그러면 아마 원피스 작가님 그 사무실에 불이 나지 않을까.
<laughs> 어,
어, 이건 테러 한번 당할 수도.
스포는 없나요?
무조건 싸워야 된다. 오케이.
누르끼끼가 원피스라던데. 음, <laughs> 그러면 제 채널에 싫어요 한 천만 개 찍히고, 어, 넌 뭐야?
온갖 나라의 욕이 다 달리는 거 아니야?
하면서.
버프가 고대병기 아니냐 하는데 해군 쪽 고대병기가 진짜.
<laughs> 고대병기보다 셀 것 같아. 뭔가 고대병기는 기계라서 뭔가 다뤄줘야 되는데 얘는 그런 거 없이 날아다니면서 그냥 다 팰 것 같다.
음.